두 명이 감습니다. 선수 두 분. 뭐예요? 굴? 빠졌어요? 아니면 무는지 안 무는지 얘기를 해줘야죠. 그래야 배를 빼든지 아니면 하든지.
그렇지. 그거 아니고.
문어다. 자, 요서 만났네요.
<laughs>
아이고, 바닥인가? 아니, 텐션은 유지하면서요. 아니, 텐션은 유지하면서 펌핑을 하더라도 뭐 텐션을 유지하면서 해야.
그거는 내가 모를까. <laughs> 뭐 통발인가 뭐 끌려 올라온다.
단지 아닙니까?
뭐 끌려 올라온다. 수록이 끌려온다.
아니, 이 봐, 이게 우찌 바닥입니까?
와.
이게 우찌 바닥, 이게 우찌.
이 씨발, 어디
욕하면 안 됩니다. 욕하면 안 됩니다. 욕하면 안 됩니다. 이게 우찌 바닥입니까? 기록권 문어가마.
어디 바닥 같더라고.
아, 문어를 부르는 엉덩이. <laughs> 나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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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이제 나옵니다.
그러면 엉덩이 소리 좀 하면 안 되나?
알겠습니다. 일단 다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괜찮아? 웃자고 하는 소린데 뭐, 그지?
괜찮아요. 보이죠?
굴껍질이다.
아, 굴껍질이고 쓰레기고 전부 문어가 대피고. 좋아요.
올라온다, 이거.
아니, 이따가도 뭐가 쑥 빠지면.
아이고.
<laughs>
우리가 갈망하면 장난 아니라 한 8, 90% 성공이지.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이고. 아, 큰 거 하나 옵니다.
하나 놓다.
온다, 온다. 아이. 낚싯대 원래 이름 아니에요. 와.
좋다. 안 올라온다.
어장줄에만 안 붙으면 돼요. 어장줄에만.
앞으로 더 빼야지.
오, 여기 안 붙게.
올라온다, 크다. 자,
좋네요. 자, 여기 드릴게요. 자, 사이즈 어때요? 아이, 또 쭈꾸미 쓰레기입니까?
쭈꾸미, 쭈꾸미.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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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문어인데.
<laughs> 맛있는 사이즈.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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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아, 여기 있다. 요쪽에서 딱 들어야지. 오! 야, 900 아니면 키로인데. 두둥! 여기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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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잡으세요. 자, 사진 하나, 인증 사진 하나 찍고.
커요? 아니요. 집중, 집중. 맛있는 사이즈. 한 마리 옵니까? 헤드샷, 헤드샷. 뜰채 갈게요. 요거만 배만 좀 붙여놓고요. 뜰채.
한 개 걸렸다. 오씨. 오.
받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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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다. 받아냈다.
우와, 씨.
받아냈다, 받아냈다.
놀랬다, 진짜.
<laughs> 놓쳤으면 우시고 썩내고. <laughs> 아이, 좋아. 힘이 들어가는 게 뒤에서 보입니다.
내가 원래 엉덩이가 커. <laughs> 내가 원래 엉덩이가 크다니까.
<laughs> 보일 때가 됐는데.
빠졌나? 이제 올 때가 됐다.
아니요, 저 오네요. 괜찮네요. 아까보다 앞에 거보다 크다.
그래, 조금 아까 거보다.
<laughs> 크네요. 가프, 가프. 뜰채 해드릴게요, 뜰채. 오, 묵직합니다.
조금.
와, 팔이 힘들어갔어요.
아까보다 좀 더 묵직한데?
낚싯대도 많이 했는데요. 오, 찬다.
꿀렁꿀렁한데. 천천히.
아직 안 보이네. 예, 급하지 마세요, 이거.
거의 다 왔어.
제법 큽니다, 이거.
에이씨.
이 정도 크죠? 800 되겠구만요. 대가리는 딱 키로. 잘 드세요, 잘. 이제 우리 이제 깡 없다, 깡 없다, 깡 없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아이고, 잘하셨어요. 아이고, 쓸만합니다. 아이고, 저것도 설 걸려 있었네. 아이고. 배 좀 잡고. 자, 다시 거푸 해드릴게요. 쓸만해, 쓸만해. 500. 오이, 뭐, 오. 벌게 갖고. 와. 아, 이거 딱 900kg. 자, 한번 재보죠. 와, 사이즈 괜찮. 1.2kg, 1.3kg.
1.3.
아, 좋아요. 얘도 큽니다. 앞에 1.3kg하고 비슷합니까, 무게는? 비슷해요. 덩치 한번 보자. 자, 이제 볼 때가 됐습니다. 안 보이지, 왜? 급하지 마세요. 뭐고, 이거? 우와.
돈만 하네.
<laughs> 어이, 크구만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문어 녀석이 오고 있습니다. 맞죠? 네, 문어가 한 마리 올라오고 있네요. 씨알은 좋은데, 이제 마리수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예전에 15마리, 20마리까지 나왔다면 지금은 10마리 왔다 갔다 하십니다.
와, 장어이다.
<laughs> 이 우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우와, 와, 문어치고는 진짜 무거운데. 단지 통발 올려보세요. 쭉쭉 올려보세요. 쭉쭉쭉쭉. 드랙 안 감깁니다. 드랙 저 스풀 잡고. 단지 같은데.
야, 오늘 너 기름값 뺀다.
단지, 단지. 단지, 단지. 저한테 오세요. 문어가 붙어 있어요. 단지. 문어가 붙어가지고 단지를 안고 있어요. 아우, 그렇습니다. 자, 같이.
어이구.
와. 아, 얘도 키로 넘겠네요. 와, 1.5kg 되겠어요.
키로 됐지?
1.35, 1.6.
아까보다 작네?
아니요, 아까보다 커요.
아까보다 커?
예. 무겁다, 얘도.
내가 한 500g 되겠는데?
와, 키로 되겠구만요.
아니에요.
아까 낚싯대 완전 다른데?
그러니까, 아니, 그게 나 적응이 안 돼갖고 바꿔갈라.
자, 우와 소리 나올 겁니다, 좀 있으면. 드랙 좀 너무 강질하지 마세요. 불안불안하다, 떨어질까.
그러니까, 나도 그러네.
우와. 다 왔어요?
몰라. 얼마나 올렸나.
아, 다 왔다고, 다 왔다고. 와, 이거 나오면 키로인데. 아, 딱 키로, 딱 키로. 얘도 재드릴게요. 우와, 씨. 이게 딱 900 나오네요. <laughs> 문어를 보내는 자세. 알겠습니다. 올라온다. 구나. 와, 이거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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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와, 예. 묵직해 보입니다. 아, 마리 추가요. 드세요. 와, 좀
오랜만에.
문어 맞죠?
이거 맞는 것 같다. 이거 맞다. 에이.
하하, 어렵다.